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 칠월 칠일 금요일입니다. 어, 오늘 날씨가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한 이틀 비가 안 오면서, 어, 화창하게 또 날씨가 좋았지만 오늘부터 이틀 동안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어, 우산 잘 챙기시고 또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어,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열 종을 준비했습니다. 어, 일 번 호정무지이고요. 이 번은 칠보산이고 삼 번은 선경무지이고 사 번은 어, 천황소이고요. 오 번은 자복륜, 육 번은 어, 주금서, 칠 번은 입변두아모, 팔 번은 단엽, 아, 삼 번 단엽, 어, 구 번은 삼반중투, 십 번은 질부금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우선 일 번부터 뿌리 확인하고 잠시 후에 출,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호정무지 한쪽에 자마 양방향으로 두 개 달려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이 번 명명품 칠보산입니다. 어, 뿌리 아주 좋고 자마 한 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clears throat> 삼 번, 삼 번은 선경무지입니다. 선경무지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사 번은 어, 명명품 천황소입니다. 천황소 뿌리는 조금 끔지만 뿌리 좋습니다. 뿌리 다섯 가닥에 뿌리는 좋습니다. 자마눈 한 개 보입니다. 오 번은 어, 자복륜 입변입니다. 자복륜 지금 두 촉에 큰 자마 하나 성장하고 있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좋습니다.
육 번은 주금서입니다. 어, 주금서 세촉입니다. 세촉에, 어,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 맑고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칠 번은 어, 입변 두아목입니다. 입변 두아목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좋습니다. 팔 번은 어, 단엽입니다. 삼반 단엽입니다. 삼반 단엽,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어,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 한 개 보입니다. 어, 삼반 단엽입니다. 구 번은 어, 삼반 중투입니다. 신화가 이렇게 <clears throat> 예쁘게 생긴 삼반 중투입니다. 뿌리, 어, 좀 탄 현상은 좀 있지만 배양하는 데는 상관이 없습니다. 십 번은 질보금입니다. <clears throat> 질보금 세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세촉이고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자마 두 개 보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번은 호정무지입니다. 호정무지 지금 작 상태가 좋습니다. 어, 한 촉이고요. 어, 다른 잎장들은 다 깔끔하고 한 잎장 잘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넓습니다. 어, 잎변이 상당히 넓고, 어, 잎, 잎변이 상당히 넓습니다. 넓고, 어, 호정무지 지금 자마 두 개가 볼록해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드리고요. 어, 자마가 볼록해지는 중에, 어, 있으면서 지금 양방으로 자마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가 건강합니다.
호정무지 또 무늬를 한번 어, 기대해 보시면서, 지금 현재는 무지이지만 또 무지를 계속 기르다 보면 또 무늬가 어, 튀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무지, 호정무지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어, 또 무늬를 한번 튀어 보십시오. 무늬가 또 터지면 대박입니다. 호정무지 어, 촉은 좋습니다. 근데 잎장이 한 잎장 잘려져 있습니다. 음, 키는 어, 일에, 어, 십에 일 점 영입니다. 십에 일 점 영이고 한 촉에 자마 두 개 있고요. 어, 십에 일 점 영이고 어, 금액은 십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호정무지 중투 무늬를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종자목으로 구매하셔서 배양해 보십시오. 어, 칠보산입니다. 칠보산은 어, 삼반복색화입니다. 삼반복색화, 어, 꽃 하형이 상당히 둥글고 풍만하며 꽃이 색감이, 어, 복색화의 색감이 상당히 예쁘죠. 꽃이 화려하고, 어, 주부판이 단정하며 꽃이 상당히 풍만하고 아름다운 그런 꽃입니다. 어, 칠보산 현재, 어, 삼반, 어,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 쪽에 삼반 초세도 예쁘고 삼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또 엄마 쪽에도 무늬가 이렇게 남아 있으면서, 어, 백올이 약간 도화목식으로, 어, 이 끝이 오가져 있는 도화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삼반, 삼반 복색화 칠보산 두 촉이고요. 전진 전진 두 촉이고 키는 십사에 영 점 구입니다. 십사에 영 점 구이고요. 어, 금액은, 어, 칠보산, 어, 이십삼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칠보산, 어, 작 상태가 좋고 전진촉이고 초세가 예쁘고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키, 어, 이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영 점 구 정도의 폭을 갖고 있고 전진 신화는 한 일 점 영 정도 폭이 되겠습니다. 어, 하여튼 무늬도 잘 발현되었고 초세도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어, 금액은, 어, 십사에 영 점 구고 금액은 이십삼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삼 번은, 어, 선경무지입니다. 선경무지는 중투화 소심이죠. 중투화 소심이고, 어, 중투 무늬로 발현되는 그런, 어, 선경무지, 선경이죠. 근데 얘는 지금 선경, 어, 무늬 쪽에서 무지로 나온 촉입니다. 무늬에서 무지로, 어, 나왔는데, 약간, 어, 시로, 시로의 실선이 살짝 보이는 듯 마는 듯 하네요. 어, 하여튼 선경무지 중투화 소심 선경무지입니다. 어, 선경무지 지금 세 촉입니다. 세 촉이고 신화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 어, 키는 구에 영 점 오입니다. 구에 영 점 오이고요. 금액은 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선경무지 구매하셔서 또 예쁜 중투화 소심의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사 번은 천황소입니다. 항아소심의 천황소이죠. 꽃이 풍만하고 개나리색 찐노랑의 그런 항아소심입니다. 어, 천황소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던 그런 난초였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어, 백만 원에 구입을 해서 제가 난초가 죽어버렸습니다. 어, 정말, 어, 백만 원 주고 구매를 해서 한 달 만에 죽으니까 참 아깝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뭐 하여튼 뭐 보상 관계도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어, 하여튼 선경무지 가격대가 상당히 고가이던 그런 난초입니다. 어, 지금도 자기 좋으면 가격대가 있는 난초입니다. 근데 조금 약하다 보니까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를 올립니다. 천황소 지금 현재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십오에 영 점 칠이고요. 어, 지금 신화초, 어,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마 촉에는 약간, 어, 갈점들이 하, 한 입장 갈점들이 있습니다. 어, 하여튼 엄마 쪽에는 갈점들이 살짝 있지만 이건 또, 어, 옵티바라든지 이런 걸로, 어, 또 좀 칠해 주시면, 어, 잡혀집니다. 갈점들이 그리 심한 게 아니고 살짝살짝 있기 때문에, 어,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고요. 신화 전지는 깔끔하게 이렇게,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반으로, 어, 반식으로 또 이렇게 약간, 어, 전진 신화가, 어, 들어 있습니다. 지금 천황소 두 촉입니다. 엄마촉 포함해서 두 촉이고요. 십오에 영 점 칠입니다. 항아소심 꽃은 꽃사진 참고하시고, 어, 꽃이 상당히 예쁩니다. 개나리색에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오 번은 자복륜 입변입니다. 어, 자복륜은 잎가로 이렇게, 어, 잎가로 자색에 어, 아유, 흐릿하네요. 왜 이렇게 왜 이러죠? 어, 잎가로 자색으로 잘 어, 있는 게 특징이죠. 잎가로 전입장에 지금 잎가로 어, 자색이 들어있는 복륜의 띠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신화 이렇게 굉장히 어, 오목하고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초세도 예쁘고 어, 잎가로 어, 어, 되게 어, 왜 이렇게 어, 되게 오목하고 어, 도화목처럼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오가져 있습니다. 오목하게 많이 오가져 있고 초세가 상당히 예쁩니다. 어, 자복륜의 그 특징인 어, 무늬가 이, 잎가로 이렇게 자색이 들어있죠. 그리고 육질도 상당히 좋습니다. 육질도 좋고 초세도 예쁘고 변도 예쁘고 잎변이 상당히 어, 전진신화 상당히 예쁩니다. 둥글둥글 하면서 잎변이 예쁜 자복륜입니다. 어, 자복륜 지금 어, 두 촉에 큰 자마 하나 있고요. 키는 구에 영 점 칠입니다. 구에 영 점 칠이고요. 신화 전진 상당히 초세가 예쁩니다. 중배도 부르고 많이 오가 있습니다. 자복륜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육 번은 주금서입니다. 어, 주금서 지금 무늬가 주금서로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 초세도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 주금서 어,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으면서 어, 아주 맑게, 굉장히 맑게 어, 주금서가 어, 전진 쪽에 잘 올라와져 있습니다. 어, 주금서 지금 어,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어, 세 촉이고요. 어, 키는 어, 팔에 영 점 육입니다. 팔에 영 점 육의 폭을 갖고 있는 주금서 상당히 보름달같이 예쁩니다. 전진 쪽 굉장히 맑고 어, 서가 화려한 서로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주금서 어, 금액은 어, 세 촉이고요. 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예쁜 어, 꽃을 기대하시면서 한번 길러 보십시오. 칠 번은 입변 두아목입니다. 어, 이렇게 왜 이래. 칠 번은 입변 두아목에 어, 전진신화 이렇게 굉장히 예쁘게 잘 오가져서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뻐, 잎변 두아목, 어, 잎변이 상당히 예쁘고요. 살짝, 어, 서끼가 들어 있습니다. 서, 어, 서에 약간 그 끼가 들어있는 그런 서반성을 갖고 있는 그런, 어, 잎변 두아목입니다. 잎, 잎이 상당히 많이 예쁘죠. 굉장히, 어, 초세도 예쁘고 많이 오갔습니다. 어, 전진신화 상당히 예쁘게, 어, 성장하고 있는 그런, 어, 잎변 두아목입니다. 잎변 두아목 변도 상당히 오갔고 이 끝도, 어, 약간 살, 잔나사지 정도 살짝 보이는 그런 잎변을 갖고 있습니다. 계속 지금 현재 발전해 가고 있는 그런 잎변 두아목입니다. 잎변 두아목, 어, 금액은, 아, 세촉입니다. 세촉에 팔에 영 점 육이고요. 금액은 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잎변 두아목 칠 번의 잎변 두아목입니다. 팔 번은 삼반단엽입니다. 삼반단엽 지금 초세도 예쁘고, 어, 육질이 상당히 까랑까랑하고 두텁습니다. 육질이 두텁고 그리고 전진신화 이렇게 초세가 상당히 예쁘게, 어, 잘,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배가 부르고 상당히, 어, 예쁘죠. 전진신화가 전진신화가 이렇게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무늬가 이 끝으로, 어, 이쪽에 이쪽 이 끝으로 약간 산반성이 살짝 들어 있습니다. 산반 무늬가 잘, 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보이나? 어, 하여튼 산반 무늬가 이쪽에 이 끝으로 들어 있고요. 잔나사지 또 들어 있습니다. 어, 잔나사 들어 있고 산반, 어, 단엽입니다. 산반 단엽. 어, 무늬가 약하게 살짝 들어 있습니다. 살짝 들어있는 산반 단엽이고요. 또 이 변이 예쁘고 중배가 부르고, 어, 초세도 예쁩니다. 초세도 예쁘고, 어, 어, 반으로 또 산반인데, 어, 이렇게 반식으로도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어, 무늬가 들어있는데 잘, 어, 어, 예, 이렇게 산반 이 끝으로 이쪽에 살짝 살짝 보면 산반 무늬가 들어있죠. 어, 왼쪽 입장에 보면 무늬가 산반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어, 이 초세도 예쁘고 산반 단엽, 어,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어, 자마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칠에 영 점 팔입니다. 어, 키 폭은 칠에 영 점 팔의 폭을, 어, 갖고 있습니다. 어, 금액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산반단엽, 어, 금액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구 번은 삼반 중투입니다. 전진신화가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성장 중에 있습니다. 전진신화, 어, 초세가 상당히 예쁩니다. 잎변, 잎변이 예쁘고 중배가 부르고, 어, 되게, 어, 입엽, 입엽으로 섰습니다. 늘어지지 않고, 어, 입엽으로 서는 그런, 어, 산반중투입니다. 어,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산반중투, 어, 세촉입니다. 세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세촉에 자마 하나에 십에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이고 전진신화는 한, 어, 영 점 팔에 오 정도 됩니다. 전진신화는 영 점 팔에 오 정도 되고 모촉은 십에 영 점, 어, 영 점 칠입니다. 십에 영 점 칠이고 모촉, 어, 신화는, 어, 오에 영 점 칠 정도 폭을 갖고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져 있는 전진신화, 어, 초세가 상당히 예쁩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 어, 산반중투 금액은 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화려한 산반중투입니다. 십 번은 질부금입니다. 어, 질부금 현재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질부금입니다. 무늬가 상당히, 어, 전입장에, 어, 전진쪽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어, 무늬가 화려합니다. 무늬가 화려하고 전진쪽, 그 다음에 신화촉에 이렇게 또 화려하게 무늬가, 어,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지금 두 촉입니다. 어, 두 촉의 작상태 좋고요. 신화, 어, 또 굵직하게, 어, 성장하고 있습니다. 엄마 촉이 모촉이 또 굵다 보니까 신화 예쁘게, 어, 굵게 무늬가 화려하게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질부금 어, 세촉입니다. 세촉에 신화 포함해서 세촉이고요. 자마 두 개 있고요. 키는 어, 십팔에 일 점 영입니다. 십팔에 일 점 영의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어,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초세도 예쁘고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질부금입니다. 어, 금액은 십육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질부금 세촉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전체 난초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일 번부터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수고하십시오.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